박준규의 브리핑6, 내일신문 박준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공수처 관련해서 뭐 약간 이게 무력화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들리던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배경에서 나온 얘기인가요?
네. 오늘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정세균 후보자가 이 공수처에 대한 질문에 이 공수처가 시행이 되더라도 이 추천 자체를 국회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국회에서 한다는 얘기는 여야가 합의로 추천을 해야 되거든요, 복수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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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서 한 명을 이제 대통령이 지명을 하는 건데, 그런데 야당이 그걸 거부한다. 그러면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후보자에 대한 추천 그 위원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합의를 못 보면은 계속 이게 시간이 끌릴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추천을 또 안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동안 보면은, 앞서 예전에 기억이 나실 겁니다.
예, 예.
제가 특별 감찰관을 뽑을 거다.
네.
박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못하게 했었던 그 3년여 동안 공백이 있었던 그 특별 감찰관을 계속 하는데, 그때 이게 이제 공수처법이 곧 통과될 것이니 이제 이게 필요가 없어지니까 여당 입장에서는 추천을 안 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결국은 현재까지 와서 사실상 무력화되긴 했지만 결국은 도입이 안 된 거죠.
예.
이런 방식처럼 야당 입장에서도 이걸 무력화하기 위해서 그것을 추천을 안 해버리거나 그 절차를 보이콧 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정세균 총리 후보자가 오늘 청문회 과정에서 이것에 대한 우려를 표시했다라는 것이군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오늘 국무회의에서 공수처법이 공포가 됐거든요, 공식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준비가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앞으로 6개월 후에는 공식적으로 이제는 가동이 되기 시작하는데 이런 우려점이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렇군요. 결국은 총선 결과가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 같네요. 이 공수처에.
그렇죠.
예.
아마 공수처뿐만 아니라 선거법을 보수 진영에서는 정권 심판론의 한 일환으로 아마 내걸 겁니다.
그러니까 원점으로 돌리겠다라는 거를 공약으로 내걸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불법이라고 상정을 해놓고 이야기를 지지층한테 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되면 만약에 이 선거에서 4.15 선거에서 진보 진영이 지거나 상당수 그 과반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보수 진영에서는 이것은 여론의 국민들의 의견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강력하게 무력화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죠.
네. 그렇군요. 자, 검경 수사권 조정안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어저께는 일단 못 올렸어요.
그렇죠. 어저께는 이 한국당이 일단은 민생 법안을 먼저 올리자.
예.
우리도 필리버스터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대신 올리지 말고 어제 그 자로 올리지 말고 9일로 미루자.
예.
이렇게 해서 일단은 9일로 미뤄놨습니다.
음.
그래서 9일 오후 2시가 되면 본회의가 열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민생법안 180여 개가 상정이 돼서 통과가 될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곧바로 검경 수사권 조정과 관련한 이 형사소송법이 먼저 첫 번째로 올라가고, 한국당이 여기서 필리버스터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예. 음.
그러면 하루짜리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3일 후에 아마 13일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음. 음.
그때에 이 형사소송법이 아마 통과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그날 전에도 말씀하셨는데 한국당은 지금 그러면 검경 수사권 조정과 관련해서 뭘 주장하고 있는 건가요?
이 가장 핵심은 이 경찰을 못 믿겠다.
예. 음.
그리고 검찰에 일정 부분의 수사권을 줘야 된다.
예.
그러니까 이 검찰이 지금 현재 4+1의 안에도 검찰이 수사할 수 있는 몇 개의 그 수사권을 줄 수 있는 몇 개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음. 예, 예.
뭐 선거와 관련된 것이라든가.
그렇죠. 예.
이제 그 폭을 좀 넓히자.
음.
경찰한테 너무 주면 안 된다. 뭐 이런 건데요.
음.
이게 사실은 그렇게 되면 애초에 취지와 벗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4+1에서는 그걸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죠.
그렇죠. 이미 그 말씀하신 대로 뭐 이제 특별한 그 범죄와 관련해서는 이를테면 국가 기밀 유출이라든지 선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이미 다 조항이 마련이 돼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민주당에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낙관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일단은 그 현재 올라가 있는 법안 자체에 같이 서명한 그 의원들의 수가 150석이 넘어요.
음,
일단 넘고요.
예, 예.
한국당에서도 이건 기명투표이기 때문에 사실 선거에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게 검찰이 아니라 경찰이거든요.
음, 예.
지역에 가면 경찰의 민심이 상당히 그 좌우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한국당 의원들도 공개적으로 반대표를 던지기는 어려울 것이다.
음, 예, 예.
현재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선거법이 공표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이제 들어가 있는 선거법인데, 우리가 그동안 잘 이렇게 거론이 안 됐던 게 만 18세부터 이제 올해 이제 이번 선거부터 투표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예. 예. 그렇죠. 소위 낭낭 18세라고 얘기를 하던데요.
예, <laughs> 예, 예.
뭐 많은 논란이 있긴 했습니다. 뭐 고등학교가 정치화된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사실 이건 선진국에서는 이미 상당 부분 대부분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우리 그 학생들도 충분히 정치적 의사를 표시할 만큼 성숙한 상황이기 때문에 도입은 잘 된 건데 그러면 이 표심이 어디로 갈 것이냐, 이게 최대의 관심입니다.
예. 그렇군요.
뭐 민주당은 자기들한테 올 거다, 또 보수 진영은 또 그렇지 않을 거다, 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뭐 좀 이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구애가, 소위 말하는 구애가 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나요, 지금?
그렇죠. 지금 일단은 가장 먼저 나온 게 이제 정의당이 오늘 뭐 18명의 입당식, 18세 18명의 입당식이 있었어요.
아, 예, 예.
상징적으로 한 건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젊은 정당이기 때문에 이 젊은 층에 상당히 호소력이 있을 것 같은데 이 표가 진짜로 어떻게 움직일지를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어요.
음, 예.
이 젊은 학생들이 이 어떤 이 투표라는 행위를 지금 기존의 이제 그 기성세대와 좀 다르게 약간 재미와 결부시켜서 정치를 보는 그런 경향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뭐 투표 인증을 한다든가 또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표로 연결될 것인지 이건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쨌든 50만 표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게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에도요, 1000표로 뭐 많이 갈라지거든요.
예. 예.
물론 이 표가 뭐 50만 표가 뭐 한 곳으로 몰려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몇백 표 몇가 이 당락을 좌우할 수도 있다.
예.
그런 측면에서 그냥 쉽게 넘길 수 있는 표는 아니죠.
음. 자, 선거법은 통과가 됐는데 선거구 획정이 아직 안 됐다고 하던데 지금 총선이 100일밖에 안 남았는데 예, 예.
그렇죠. 100일도 안 남았죠, 이제. 그 선거구 획정이라는 것은 이 선거구가 어디까지냐.
예.
뭐 서울이더라도 뭐 어떤 구를 합하고 어디까지가 하나의 선거구냐 이런 건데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올해 1월 1일 0시부로 지금 모든 선거구는 모두 해체가 됐습니다.
음. 아, 해체가 됐나요?
무력화됐어요. 그러니까
2016년에 있었던 그 선거구는 이제 무효가 된 건가요?
그렇죠. 무효가 됐고요. 다시 만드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들은 내 지역구가 뭔지도 모르고 지금 선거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지금 이를테면은 막 그 지방 같은 경우에는 군이 4개가 합쳐지는데 이번에는 여기에 묶였다가 군 하나가 다른 쪽으로 붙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그것도 같이 모여있는 곳끼리 합하는 것도 아니에요. 서로 떨어져 있는데도 막 이렇게 합해지기도 하거든요.
아, 아, 그런가요?
뭐 게리맨더링이 많이 생깁니다.
이 게리맨더링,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기존에 있었던 소위 그 현역 의원들은 뭐 자기 지역구가 거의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되거나 좀 빠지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음, 예, 예.
그런데 새롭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를 해야 될지, 여기 이분들을 만나야 될지, 이분들이 내 유권자인지 그것도 모르고 지금 선거운동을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지금 특히 이제 예민한 것은 그 의석, 지역구 의석은 이제 지난 2016년하고 똑같지만은 이게 이제 어느 지역에 좀 더 뭐 하나가 늘어나냐 줄어나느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호남 쪽에서 굉장히 민감하다고 지금 이게.
그렇죠. 호남은 이번에 선거법을 합의하면서 내부적으로 4+1 협의체에서 호남 지역은 그대로 둔다.
예.
이런 것들을 그 서로 암묵적 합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국당이 반대를 하는 거죠.
아,
한국당이 선거법에는 협의를 하지 않고 있는데, 않았지만 선거 획정에는 적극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왜냐면 본인들의 이해관계가 직접적으로 걸려 있는 거니까 이건.
그렇죠. 지금 그리고 본인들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강남 지역에서 또 하나가 줄어든다고 하거든요.
예. 아, 강남이 줄어든다고요?
강남 지역 인구가 많이 빠졌어요.
아,
예, 그래서 그쪽 지역에서 어떻게 줄어드느냐, 아니면 그걸 막을 수 있는 거냐, 또 경기도 측에서 그럼 많이 늘어야 되는데 어떻게 늘어날 거냐, 이런 것들은 상당히 민감하죠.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네요.
사실 선거구가 하나가 바뀌더라도 그 주변에 있는 몇 개의 선거구가 다 바뀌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해 당사자가 상당히 많은 거죠.
지금 법상으로는 선거구가 18만 명인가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저도 그 부분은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에 뭐 원래 몇 배를 넘지 못하게 법으로 규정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2대 1, 그러니까 두 배를 넘지 못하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두 배를 넘지 못하게. 예.
예, 그게 이제 헌재에서 그때 위헌 판결이 나와가지고 다시 재조정을 했는데요.
음,
이번에도 그건 지킬 것 같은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어떻게 서로 붙일 건지 이게 상당히 중요하고 지금 상당히 늦은 상황 아닙니까?
음, 음. 예, 예.
원래 법상으로는 13개월 전에, 선거일 13개월 전에 선거구 획정위에서 획정을 끝내고 국회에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13개월이면은 작년 초에 했어야 되는 거네요, 이걸 벌써.
그렇죠. 작년 3월 15일까지는 국회에 제출했어야 되고 국회는 12개월 전, 작년 4월 15일까지는 통과를 시켜야 됩니다.
어, 아, 음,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선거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지금까지도 아직도 안 돼 있는 상황이죠.
이거는 정말 뭐 발등의 불이라서 굉장히 치열한 눈치 싸움과 기싸움이 예상이 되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총리 청문회 앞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관심을 모았지만은 별로 뭐 큰 결정적 한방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나온 것 같진 않아요.
작은 한방도 없었습니다. 오늘은.
예.
아침부터 시작한 것은 먼저 그 총리가 모두 발언을 먼저 하거든요. 선서를 한 다음에 총리 후보자가 거기에서 뭐 협치내각 이야기에서 그것이 지금 부각이 많이 되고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한 게 자료 제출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걸로 한참 공방을 했고, 그 다음 또 공방이 삼권 분립.
음. 음.
의장하셨던 분이 어떻게 총리가 될 수가 있느냐. 이걸로 또 한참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말싸움에 지나지 않거든요.
그렇죠.
뭔가 결정적인 하자가 있는 증거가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거의 안 나왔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아, 이게 뭐 야당의 실력 부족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정세균 총리 후보자가 워낙 뭐 깨끗하고 청렴해서 나온 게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사실 그 국회의원들이 이 선거, 이 인사청문회에서 잘 통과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 차례 검증을 거칩니다.
음, 예,
어떻게 보면 선거를 여러 번 할수록 상대 후보들이 얼마나 많이 그 사생활까지 파고들었겠습니까?
그러겠죠.
그 수없이 많은 것들이 검증이 되고 또 그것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 정세균 의장 같은 경우에는, 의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됐을 거고 의원들이 그래서 많이 통과가 되는 것이고요.
음, 음, 예, 예.
그 한국당의 뭐 전략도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선택과 집중이 잘 안 돼요. 뭐 통합한다고 하고 또 패스트트랙 걸려 있고 또 지역구 활동도 해야 되고 누가 그걸 막 파고 밤새도록 그걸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예.
쉽지 않습니다.
지금 한마디로 지금 뭐 총대를 맨 저격수가 없는 상황, 뭐 그렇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지금 나온 그 청문위원들을 보면 뭐 성일종 의원이라든가 사실 실력이 있는 의원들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내용을 보면 아, 준비를 많이 못했구나. 이것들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빈약합니다.
그렇군요. 오늘 총리 후보자가 얘기한 것 중에 굉장히 눈에 띄는 게 말씀하셨지만 협치를 강조하고 또 스웨덴의 목요 클럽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요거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뭐 협치 내각은 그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지만 이 내각을 여러 당, 야당에게도 좀 자리를 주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고요.
예.
아, 스웨덴의 그 목요 토론 포럼 같은 경우에는 이 여러 그 여야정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포럼을 매주 하는 겁니다.
매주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정책도 받고요. 그 정책을 또 그 반영도 하고요.
예.
이런 방식으로 이 여야의 갈등, 이 부분을 해소했었던 스웨덴의 경험을 우리나라에도 한번 반영해보자. 이런 의지를 이번에 표출한 거죠.
그렇군요. 근데 이게 잘 될까요? 예전에 대통령도 뭔가 계속 협치, 뭐 5당 뭐 협의체를 만들어서 분기별로 보자 얘기했지만은 <laughs> 항상 안 됐는데.
예. 야, 사실 협치내각이라고 하면은 제1야당에게 뭔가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대통령제에서 협치내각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예.
국민들은 대통령에게 책임과 권한을 다 준 거잖아요. 권한을 주면서 책임을 져라.
예.
그런데 권한과 책임을 대통령이 야당과 나눈다? 이거 자체가 약간 모순적인 부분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총선이 지난 다음에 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임기 후반 말로 접어드는데 이때 되면 야당은 이 대선을 바라보면서 이 대통령에 대한 심판론,
예. 현 정부에 대한 좀 대립각을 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본인들이 이제 대권을 노릴 만한데 그 안에 들어가게 되면 책임을 나눠야 되는데 어떻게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참여를 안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4+1의 연장선이 될 가능성, 그러니까 진보 진영의 연합체,
뭐 일종의 소연정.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정의당에게 노동부 장관직을 하나 준다든가 뭐 이런 방식으로 어떤 그 정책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그 연정은 혹시나 가능할 수 있을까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총리 그러면 후보자 인준투표는 지금 당초 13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예상이 되는데 그대로 가는 건가요?
일단 민주당은 못 박아놨어요. 그날 마지노선이다.
마지노선이다.
뭐 뒤로 가봤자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내일까지 하고요. 아마도 이게 계속 논란이 되게 되면 19일까지 갈 가능성이 있는, 모레까지 갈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13일 날 투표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그때까지 큰 그 흠결이 나오지 않는다면 13일에 표결이 이루어지고 뭐 무난히 통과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내일 어떤 결정적 한 방이 나오는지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게 가장 큰 포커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준규의 브리핑 6 내일신문 박준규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